안녕하세요, Mr.Zentle입니다. 중국 선전으로 1박 2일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정말 짧은 기간의 여행인데요. 사실은 베트남 호찌민으로 가기 위해서 선전에서 layover로 잠시 머무르다가 베트남으로 이동하였습니다. 저는 이번에 layover를 해보니까 좋은 점이 많았는데요. 간략하게 설명드리고 중국 여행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layover의 정의입니다. Layover는 여행 중에 중간 지점에서 잠시 머무르는 것, 경유나 환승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layover는 어떤 장점과 단점이 있을까요? 세 가지의 장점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장점은 항공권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항공권 예약 사이트에서 구매를 하신다면 직항과 경유로 구분이 되어서 구매를 할 수 있는데요. 지역과 일정에 따라서 차이가 있지만 적게는 20-30%에서 크게는 50% 가까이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저희의 경우 12월 말 성수기에 여행을 해서 항공권이 비싼 편이었는데요. 인천에서 호찌민 왕복 노선이 직항의 경우 최소 45만원 이상의 항공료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인천에서 호찌민으로 가는 항공권은 중국 선전을 경유하는 항공권으로 편도에 1인 19만원대로 구매하였습니다. 귀국 시에는 아시아나항공 직항으로 마일리지로 발권을 해서 78,200원의 세금과 수수료만으로 구매하였습니다. Layover의 두 번째 장점은 여러 나라를 구경할 수 있습니다. 최초 5박 6일 일정으로 호찌민 여행 계획을 세우면서 약간은 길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1박 2일은 중국, 4박 5일은 베트남으로 여행하는 계획을 수립하였습니다. 더군다나 2024년 11월부터는 중국을 무비자 조건으로 여행할 수 있게 되어서 중국에도 꼭 한번 가보고 싶은 계획이 있었는데요. 호찌민으로 가는 동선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은 범위에 선전이라는 좋은 코스가 있어서 layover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Layover의 세 번째 장점은 수화물을 자동으로 연계하여 줍니다. 경유하는 국가에서 머무르는 시간이 24시간 이내이면 layover, 24시간 이상이면 stopover라고 하는데요. Layover는 인천에서 짐을 보내면 중간에 찾지 않고 최종 목적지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반면 stopover는 짐을 찾고 다시 붙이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자, 이제는 layover의 단점에 대해서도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시간적인 측면입니다. 공항의 입국, 출국 심사가 다른 여행보다 한 번 더 있다는 것입니다. 비용이 저렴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지만 공항에서 너무 많은 시간을 또 할애하면 사실 힘이 들고요. 시간도 아까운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두 번째 단점은 몇 가지 준비사항이 필요합니다. 우선 국가별로 인터넷 사용이 다르기 때문에 유심이나 로밍 등 각 국가별로 필요한 사항을 준비해야 합니다. 다음으로는 환전에 대한 부분도 있고요. 수화물을 최종 목적지로 보내는 부분도 있어서 중간 경유지에서 필요한 의류나 준비물 등을 별도로 잘 챙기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주관적으로 말씀드린 layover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그래도 저희는 장점이 더 크다고 생각이 들었고 중국이라는 나라에 1박 2일 맛보기 여행을 할 수 있다는 큰 메리트가 있다고 판단을 해서 layover를 선택하였습니다. 자, 그럼 인천공항에서부터 같이 출발해 보시겠습니다. 저희가 layover를 이용한 항공사는 중국 남방항공입니다. 체크인 카운터에서 호찌민으로 보낼 짐을 먼저 붙이고 탑승 수속을 했습니다. 이때 인천에서 선전으로 가는 탑승권과 선전에서 호찌민으로 가는 탑승권을 모두 발권해 줍니다. 특히 호찌민 가는 항공권은 분실하게 되면 <laughs> 재발행이 어렵다는 주의사항을 듣고 가방에 꼭꼭 잘 챙겨두었습니다. 사실 두 나라를 한 번에 여행하면서 생기는 또 하나의 어려움은 기온차입니다. 12월 말 한국의 날씨는 영하 10도까지 내려가는 한겨울이고, 경유지인 중국 선전은 15도 정도의 가을 날씨이고, 최종 목적지인 호찌민은 30도 이상으로 올라가는 여름입니다. 그래서 두꺼운 패딩보다는 투피스 형식의 자켓을 준비해서 비행기에 탑승하였습니다. 남방항공은 처음 타봤는데 불편한 부분은 없었고요. 좋은 점은 위탁 수화물 기준이 23kg으로 넉넉하게 주고 휴대 수화물도 8kg 이내로 휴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내식도 나오고요. 와인도 주셔서 잘 마시고 꿀잠 잤습니다. 인천에서 탑승 시간이 1시 55분이고 선전 도착 시간은 6시 10분경에 착륙했습니다. 선전이 우리나라보다 1시간 느려서 짐을 찾고 나오니까 현지 시간으로 6시 30분 정도 되었습니다. 내일 베트남으로 가는 비행기가 오전 11시 45분이기 때문에 선전에 머무르는 시간이 17시간 정도인데 공항에 도착해야 하는 시간이 출발 시간 2시간 전에 와야 하기 때문에 실제 시간은 15시간밖에 없습니다. 자, 그럼 선전 여행에서의 목적지와 이동 경로를 설명드리고 출발하겠습니다. 선전은 지하철이 잘 되어 있어서 시내 이동과 공항 이동을 지하철로 했습니다. 우선 선전 공항에서 지하철을 타고 코코파크로 이동하였습니다.
코코파크에서 저녁 식사를 한 후 숙소인 LGM 호텔로 이동하고 호텔 주변을 둘러보고 1박 후에 다시 공항으로 오는 아주 짧은 일정입니다. 자, 그럼 선전공항에서 같이 출발해 보시겠습니다. 선전의 지하철은 요금도 저렴하고 상당히 시설이 좋습니다. 무인 발권기에서 영어로 설정을 변경하면 큰 무리 없이 승차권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발권기에서는 이렇게 코인 형식의 탑승권이 나옵니다. 입장하실 때 입구 센서에 위치하면 문이 열리는 방식입니다. 역도 너무 깨끗하고 스크린도어가 너무 잘 돼 있어서 사실 깜짝 놀랐습니다. 중국의 첫인상이 정말 좋게 느껴졌습니다. 지금 탑승한 역이 공항에서 바로 연결되는 11호선 공항역이고 저희는 3호선 쇼핑파크역으로 이동하려고 합니다. 중국에서는 사실상 구글맵을 사용할 수 없어서 고덕지도 어플을 한국에서 다운받아서 왔고요. 알리페이, 위챗페이 등 필수 어플도 받아왔습니다. 이런 부분들 때문에 중국 여행을 오기가 약간은 망설였던 부분들이 있었는데 결제 시스템은 큰 무리가 없었고요. 구글 지도는 조금 아쉽지만 고덕 지도를 사용하면 대체 가능합니다. 선전의 지하철 내부 안내가 이렇게 상세한 부분이 있습니다. 내리는 문부터 현재 위치와 나가는 동선까지 안내하고 있습니다. 선전은 중국의 경제특별구역으로 화웨이와 텐센트 등 글로벌 IT 기업의 본사가 있습니다. 인구수는 1750만 명 이상이며 세계 물류량 4위의 대도시입니다. 1인당 국민소득도 3만 불 이상이며 홍콩, 마카오 다음으로 소득이 높습니다. 자, 3호선으로 갈아타고 목적지인 쇼핑파크에 도착을 했습니다. 공항에서 약 50분 정도 소요되었습니다. 쇼핑파크역에서 코코파크로 바로 연결이 됩니다. 지금 보시는 좌측 시설이 보안시설입니다. 지하철을 탑승할 때 비행기 타는 경우처럼 보안 검색대를 지나가야 하고요. 캐리어 같은 휴대하는 짐도 스캔합니다. 처음에는 좀 긴장을 했었는데 직원분들이 친절하게 해주시고 크게 신경 쓰지 않는 느낌이었습니다. 자, 배가 고파서 식당가로 우선 이동하는 길인데요. 앞에 핑안 국제금융센터가 보입니다. 세계에서 네 번째로 높은 빌딩이고 116층으로 599m입니다. 우리나라의 잠실 롯데월드타워보다 조금 더 높습니다. 선전이 중국의 실리콘밸리라고 하는데 200m가 넘는 초고층 빌딩이 중국에서 가장 많은 도시라고 합니다.
식당가에 올라와 보니까 맛집으로 보이는 식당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데 사람은 정말 <laughs> 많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사람 많은 것은 비교가 안 되는 것 같아요. 밥을 먹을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을 하면서 뭐든지 먹기 위해서 식당을 열심히 찾았습니다. 이때 8시가 조금 넘는 시간이었는데 대부분 웨이팅이 있고 자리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다행히도 한자로 목면이라는 광둥성 전문 식당이 있어서 여기에서 저녁을 먹기로 했습니다. 나중에 보니 가격이 비싼 편이라서 자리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식당 전용 에스컬레이터가 따로 있고요. 들어와서 보니까 역시 분위기가 좋았습니다. 저희가 자리에 앉자마자 직원분께서 메뉴판을 주시고 차 주문을 먼저 받으셨습니다. 이제 식사를 주문하려고 하는데 메뉴에 대한 설명이 대부분 한자로만 나와 있어서 파파고의 도움을 받으면서 주문 패드로 식사 메뉴를 선정할 수 있었습니다. 주문한 음식은 돼지고기 구운 요리를 포함해서 닭고기 요리와 볶음밥 등 도전적이지 않은 무난한 요리로 주문을 하였습니다. 주문서에는 멜로우 차슈라고 적혀있는 이 돼지고기 요리가 입맛에 가장 잘 맞았고요. 닭고기 요리와 다른 음식들도 무난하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가격대가 조금 비싼 편이라서 약간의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중국에서의 첫 저녁 식사를 맛있게 하고 코코파크 주변을 산책하러 나왔습니다. 12월 말인데 그다지 춥지 않고 여행하기 딱 좋은 날씨였습니다. 자, 이제는 지하에 있는 마트에 가서 간단하게 장을 보고 호텔로 가려고 합니다. 코코파크 1층에 들어가서 하겐다즈 매장에 가봤는데 가격이 너무 비싸서 깜짝 놀랐습니다. 케이크 한 개에 10만원 정도 합니다. 처음에는 가격을 잘못 본 줄 알았는데 나중에 확인해 보니까 중국에서 하겐다즈가 원래 비싸다고 합니다. 지하에 있는 마트는 초대형 할인점 규모는 아니지만 그래도 대부분의 카테고리는 다 있는 것 같습니다. 가격은 싸게 느껴지는 부분도 있고 생각보다 비싼 제품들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이 신기하기도 하고 먹고 싶은 것도 많은데 중국에서 머무르는 시간이 길지 않아서 정말 최소한의 제품만을 구입해서 호텔로 이동하였습니다. 저희가 머무르는 호텔의 위치는 지금 있는 3호선 쇼핑파크역에서 지하철을 타고 한정거장 이동한 후에 7호선으로 환승하여 다시 한정거장 이동하는 코스입니다. 7호선 사웨이역에서 하차하면 되겠습니다. 오늘 선전의 지하철을 두 번째 탑승하는데 가격도 싸고 편하게 느껴집니다.
사웨이역에서 내려서 보니까 여기 주변도 상당히 번화가이고 늦게까지 영업을 하는 곳도 생각보다 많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호텔 근처는 가로등이나 조명이 별로 없었는데 제가 어렸을 때 예전에 강시 영화에서 나오는 똑같은 장면이 <laughs> 눈에 들어와서 순간적으로 깜짝 놀랐습니다. 여기가 무슨 건물인지 궁금했지만 다음날 돌아가는 길에 자세하게 확인하기로 하고 일단은 호텔 체크인을 먼저 하고 주변을 잠깐이라도 둘러보려고 합니다. 저희가 머무른 호텔은 엘잼이라는 호텔이고 4명이서 1박을 하기에는 크게 무리가 없었습니다. 일본의 호텔에 비하면 객실 공간이나 욕실 등의 규모가 상당히 큰 편입니다. 자, 짧은 중국 일정에서 정말 마지막으로 야식거리를 사기 위해서 호텔 근처로 나가봤습니다. 주변에는 마트와 술집 등 생각보다 많은 점포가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저렴한 마트가 있어서 신기하게 구경을 했고요. 가장 강력했던 장면은 꼬치구이집에서 양꼬치를 비롯해서 개구리까지 정말 다양한 재료가 있는 것에 아이들이 많이 재미있어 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마트에서 장을 더 보고 호텔 옆 건물인 KFC에서 닭을 조금 사서 왔는데 치킨이 정말 맛있었습니다. 아까 비싸게 먹은 것보다 훨씬 더 <laughs> 맛있게 치킨을 먹었고요. 이렇게 저희는 레이오버 항공권을 이용해서 어떻게 보면 거의 공짜의 기분으로 중국에서의 1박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중국 베트남 여행 중에 1일차 중국 선전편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내일은 중국 남방항공을 타고 베트남으로 이동해서 총 4박 5일간의 일정으로 호치민 여행을 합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최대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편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